732번. 732번입니다. 지금 자, 두 개 더한 게 몇이야? 4고 곱한 게 몇이죠?
1
1이고 뺀 거는 몇이니?
2루트 3이요.
2루트 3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자, 얘를 구하는 건데요. 루트 3x 이렇게 씌워져 있어요. 마이너스 루트 3y. 자, 루트 3으로 안 묶여. 요걸 구해야 되는데 그냥 못 구하니까 제곱을 해서 구할게요. 그럼 뭐가 나오냐면 3x 플러스 3y가 나오고요. 자, x, y는 전부 다 양수예요. X도 1.7 정도 되니까 양수야, y도 양수야. 그러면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 이거 중간에 마이너스 2ab가 나와야 되잖아. 마이너스 2 루트 9xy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는 3의 x 플러스 y고 이거 3 나가니까 마이너스 6이야 xy 이렇게 되잖아요. X 플러스 y가 4니까 3, 4, 12고요. Xy가 1이니까 마이너스 6 해서 몇 나오니? 6 나오죠? 루트 3x 마이너스 루트 3y의 제곱이 6인 거야. 그럼 내가 구하는 건 뭐죠? 따라서 루트 3x 마이너스 루트 3y는 뿔라마이나 루트 6이잖아? 근데 x에서 y를 뺐더니 양수가 나왔다는 얘기죠. 그러면 루트 3x가 루트 3y보다는 크다란 얘기잖아. 그래서 루트 6 이렇게 나옵니다. X축으로 보자. 741번입니다. X축으로 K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해야 돼? X자리에 x-k를 집어넣는 거죠. 그러면 평행이동 해볼게요. 그대로 식 뭐 맞추지도 않고요. 그대로 갈게요. 그럼 X자리에 이렇게 가로쳐서 x-k 이렇게 이제 한 거야. 그러면 y절편이 음수여야 된대. y절편은 어떻게 나오죠? X에다가 0을 집어넣어야 되죠. 그러면 x에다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루트 3, 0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k고 플러스 4 이렇게 되잖아. 이게 y절편이야. X에다 0 집어넣은 값이니까. 이게 어때야 된다고? 0보다 작아야 된다고요. 그럼 얘 넘어갈게요. 그러면 루트 k 플러스 3이 어때야 되니?
4보다 커야 되죠. 그럼 양수 양수니까 그냥 제곱해버릴게요. K 플러스 3이요. 몇이니? 16보다 크고요. 따라서 K는 몇보다요? 넘어가면 13보다 커야 된다. 자, 선생님이 강조했던 게 뭐예요? 지금 이걸 보고서 이제 식을 세우라고요. 여기다 대입하고 뭐하고 찾지 말고요. 자, 이걸 보고서 시작하면 스타트가 몇이니? 마이너스 1,1이야. 그럼 어떻게 써요? y는 루트 x 플러스 1이야 플러스 1. 그래야지만 마이너스 1,1이 스타트죠. 그리고 여기 최고차항의 계수 모르니까 부호는 a라고 쓰시고요. 그 다음에 또 뭘 봐야 돼? 지금 오른쪽 위로 가니까 플러스 플러스니까 여기 플러스구나 이렇게. 만약에 이게 뭐니 아래로 가고 있으면 여기 마이너스까지 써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나온 정보가 뭐예요? 0,2가 y 절편이잖아요. 그쵸? 0,2를 지나죠. 이것이 0,2를 지나니까 2는 0 집어넣으면은 a 플러스 1. 아, 1은 루트 a고 따라서 양변 제곱하면 a는 1이 나왔네. 그러니까 a가 1이야, 1, 1, 이렇게. 그럼 요 식을 그대로 쓰면 y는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1 이렇게 된 거고요. ABC를 구하라. A는 1, B는 1, C는 1 뭐 이렇게 됐네. 전부 다 1이네. 그쵸? 이렇게 찾는 거야. 그 다음에 2번은 y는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3이니까 요거는 전부 다 1이니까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3이고, 자, 점근선이 뭐죠? x는 마이너스 1, y는 1 이렇게. 그럼 점근선의 교점은 뭐예요? 마이너스 1,1이죠. 1사분면을 제외한 모든 사분면을 지나도록. 그러면 1사분면 안 지나고 2, 3, 4, 4분면을 지나고, 그죠? 그래프 그릴 줄 알면 되죠. 뭐 4 빼주고 x 플러스 2야 더하기 k 이렇게 되네. 시작점은 어디니? 마이너스 2, 시작점이요. 자, 여기 어디에 있어요? 여기 어디에? 그리고 어디로 가니 이거는?
오른쪽 아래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오른쪽 아래로 가니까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가면은 2, 4분면 절대 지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부터 스타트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2, 4분면을 지나게 되니까. 그리고 이것이 만약에 이제 오른쪽 아래로 가는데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니? 3, 4분면을 안 지나고 1, 4분면은 지나잖아. 근데 1, 4분면을 안 지나고 2, 3, 4분, 2, 3, 4, 4분면을 지나려면 이 그래프가 오른쪽 아래로 가는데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지만 1, 4분면 안 지나고 2, 3, 4, 4분면 이렇게 지나잖아. 그러면 y절편이 어때야 되니? 0보다 작아야 되는 거잖아. 요 밑으로 지나야 되니까. 그래서 x에다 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루트 8 플러스 k 이렇게 될 거고요. 요게 y절편인데 요것이 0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돼. 즉 0보다 작아야 돼. K가 이거 넘어가면 2루트 2보다 작아야 되고요. 2루트 2보다 작으면 다 되나? 아까 어디였었어? 이쪽에서 스타트 해야 되죠? 그래야지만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가면은 2, 4분면 안 지나잖아. 그러니까 K가 어때야 돼? 0보다는 큰 데서 시작을 해야 돼. 그러니까 몇이에요? 1, 이게 몇 정도 되니? 1.4니까 2.8 정도 되죠? 그러니까 2까지 들어가고 이렇게 두 개네. 보셔요. 자, 이 그래프는 어디로 가죠? 방향이 어떻게 되죠?
몰라요. 오른쪽이.
오른쪽 위로 가죠? 여기가 양수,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가잖아.
아, A 때문에
A랑은 상관없잖아, 방향은. 근데 이렇게 가는 거죠. 증가함수니 감소함수니? 증가함수잖아. 그죠? 그래서 x가 1부터 8까지래. 여기가 1이고 여기가 8이야. 그럼 최대값은 언제 가져요? 8일 때 가져. 여기가 y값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요. 그러면 여기는 뭐니? 이거거든. 그럼 8 집어넣어봐. 8. 8 집어넣으면 루트 24 플러스 a는 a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고, 루트 a 플러스 24가 넘어가면 5죠. A 플러스 24는 25니까 따라서 a는 1 이렇게 되네. 그럼 이제 a가 1이 나왔고요. 최소값은 언제야? 여기죠. 여기. 몇일 때? 1일 때잖아. 그래서 최소값은 x에다 1 집어넣어봐. 그러면 루트 4 마이너스 6이니까 2 마이너스 6이고 마이너스 4. 요게 최소값.
자, 마이너스 1,0이고요. 마이너스 1,0이고 오른쪽 위로 가니까 0 집어넣으면 1 나오고 뭐 이렇게 가는 거거든. 이렇게. Y는 x 플러스 k니까요. 기울기가 1이야. 그럼 이렇게 지나는 거야. 지금 한 점에서 만나죠. 그럼 이렇게 하면은 두 점에서 만나는 이거보다는 밑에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k가 어때야 되니? 1보다는 작아야 돼. K가 지금 y절편이거든. 1일 때 두 점에서 만나니까. K가 1보다 작은 거 다 되고요. 그리고 또 언제 한번 되죠? 요렇게 접할 때 한번 되잖아. 그래서 접할 때를 따져주면 접할 때는 뭐야? D가 0이죠? X 플러스 K랑 루트 X 플러스 1. 그러면 x제곱 플러스 2kx 플러스 k제곱은 x 더하기 1. X제곱 더하기 2k 마이너스 1의 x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해가지고 판별식은 0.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고요. 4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 마이너스 4k제곱 플러스 4는 0 이렇게 되고요. 날라가고요. 4k가 5 이렇게 되네. 아, 따라서 k는 4분의 5일 때 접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하고 4분의 5만 따로 이거하고. 그러면 k의 값이 아닌 것은 몇 번이에요? 5번. 2분의 5는 안 된다고. 772번요? 정의역은 뭐죠? X죠. 이 무리함수에서 정의역은 어떨 때 가져요? 루트 안에가 양수일 때를 보는 거잖아. 이게 실수가 되려면 정의역은 여기서 나오는 거야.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이게 정의역이야. 근데 이것이 이렇대. 이거랑 이렇게 됐대요. 그러면 봐봐. AX가 6이고 부등호 바뀌니 안 바뀌니? 안 바뀌잖아. 그치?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안 바뀌잖아. 그냥 A는 양수란 얘기고 이게 3이 되려면 A는 몇이야? A2가 주어진 거야. A2가 주어졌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2x 마이너스 6 플러스 A고요. 자, 잘 안 되면 이렇게 그려봐. 이거 시작점이 뭐죠, 이거? 아, A가 2라며, 그지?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3 플러스 2니까 시작점이 3,2 이렇게 되잖아. 그리고 방향이 어디니? 오른쪽
위, 아래요.
아래로. 그러면 오른쪽 아래로 가니까 이렇게 가니까 치역은 뭐겠어? 요거보다 밑으로 나오잖아. 따라서 y가 2 이하다. 치역이 이렇게 나온 거라고. 77번.
자, 이것도 봐봐. 이것도 작도 문제잖아, 그냥. 그냥 작도 문제야. 자, 일단은 유리함수 그래프 다 나와 있잖아요. 한번 그려볼게요. 점근선이 뭐예요?
1, 마이너스 2,
x는 1, 그리고 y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고 y절편은 몇이야?
마이너스 2. Y 절편이 마이너스 2요.
y절편은 몇이니?
아, 마이너스 4요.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그래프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렇게 되죠. 이게 점근선이니까 뭐 이렇게 되겠네.
네.
자, 근데 3부터 5까지래. 여기다 3 집어넣으면 뭐 나오니? 2분의 마이너스 6 플러스 4니까 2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나오네. 이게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5 집어넣으면 4분의 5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0 플러스 4. 그러면 4분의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1.5죠. 그러면 3 집어넣었을 때부터 5 집어넣었을 때까지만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까지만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만. 요 점은 3, 마이너스 1이고 요 점은 어때요? 5, 마이너스 2분의 3인 거라고 이렇게. 근데요, 얘는 어디를 지나니? 자, 시작점이 뭐예요?
0, K.
0, k니까 여기 어딘가에 있어. 그죠? 이쪽 여기 어딘가에 있죠? 그리고 어디로 가죠? 방향이?
오른쪽 위.
오른쪽 위로 가니까 만약 여기 있으면 절대 만날 수가 없잖아. 그러면 이 밑으로 있어야 돼. 어느 쯤, 한 이쯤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그죠? 이쯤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어떻게 지나야 돼? 뭐 이렇게부터 이렇게 사이로 지나야 되잖아. 그러면 결국은 이거 3을 집어넣으면 3 집어넣으면 여기 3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니? 루트 9 플러스 k가 어때야 되니? 마이너스 1보다 이게 이렇게 지나야 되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되잖아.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5 집어넣으면 어떻게 나와야 돼? 5 집어넣으면 루트 15 플러스 k가 마이너스 2분의 3보다는 어때야 되죠? 커야 되잖아. 여기 집어넣으면 요 위쪽으로 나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야, 이거 그냥 이거. 그러면 k는 어때야 되죠? 3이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k는 마이너스 루트 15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되잖아요. 최종적으로 따라서 k는 어때야 되니? 마이너스 4 이상이고 마이너스 루트 15 마이너스 2분의 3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자, k가 커야 되죠. 뭐보다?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루트 15보다는 커야 되고 뭐보다는? 마이너스 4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답이 이렇게 복잡하니? 최대값 몇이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4.